안녕하세요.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 예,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내용은요, 해피오더 어플 이벤트인데요. 파리바게트에서 이제 만 사천 원 이상 픽업 주문 시 칠천 원을 할인해주는 이 이벤트를 칠월 십일부터 십사일까지 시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죠? 음, 일단은 이 이벤트를 이제 응모하시려면요, 해피오더 어플을 다운받으세요. 그 다음에 이벤트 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딱 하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픽업 쿠폰을 받으세요. 그 다음에 픽업 주문하기, 주문하러 가기를 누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누르면은 로그인이 필요하다고 하니까 로그인까지 해주시고 픽업 주문하셔서, 어, 직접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엄청난 할인이죠. 어, 딱 만 사천 원을 딱 가격을 맞춰서 구입을 한다면 말 그대로, 말 그대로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기회니까요. 어, 그동안에 먹고 싶었던 거, 어, 한번 생각해 보시고, 어, 갑자기 빵이 당기시는 분, 케이크 당기거나 샐러드가 당기시는 분은 여기 이용하셔서 구입하시면 어떨까 싶네요. 네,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기 유의사항도 있는데요. 천천히 읽어보시고요. 네, 오늘도 좀 날은 덥지만 마음만은 시원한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